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 이평을 활용해 가지고 볼린저만 보기에는 사실 뭐 지지 관점이나 저항 관점 그리고 시그널 파악해서 매수 매도 파악하는 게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평을 보조지표로 활용해 가지고 매매하는 법을 하려고 했는데 요즘 나스닥 상황이 너무 안 좋죠. 예, 그래서 그거보다 나스닥을 활용해서 현물장, 그러니까 나스닥이 오픈 안 했을 때 제가 왜 나스닥을 먼저 하냐면 현물장이 열리기 전까지 비트코인 유동성이 지금 너무나도 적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을 좀 활용해서 매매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매매도 마찬가지로 볼린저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5분봉 그리고 31선이나 이평은 보지 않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만 봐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진짜 볼린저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스닥이 볼린저를 활용했을 때 상당히 활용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 지지선이나 그 다음에 저항선 이런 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 호가 1000tick 호가는 항상 저항 또는 지지가 됩니다. 1000tick 호가는 아주 중요한 거고, 그리고 전저점, 그 다음에 신고점, 그 다음에 전고점, 여기는 지지가 되는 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50 단위로 지지랑 생기는 게 큰데, 일단 기본적으로 300선, 그 다음에 500선, 그 다음에 700선, 그 다음에 900선보다 930선부터 970선까지, 그래서 마지막에는 1000. 요 선이 일단 보이지 않는 지지와 저항입니다. 그 다음에 100도 저항이 될 수는 있지만 사실 여기 있는 저항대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100tick을 넘어가면 300선까지는 one way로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300선에서 500tick까지 one way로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500tick 넘어가면 700tick까지. 근데 중요한 거는 700tick 올라가고 나서 700tick 지지가 안 되면 500까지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이게 나스닥의 기본적인 특성입니다. 그래서 여기 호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 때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나스닥은 전체적인 방향의 흐름을 볼린저 중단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볼린저 중단 기준, 중단을 돌파해서 위에서 놀고 있으면 상방 추세, 그 다음에 아래에서 놀고 있으면 하방 추세. 그래서 볼린저 중단, 이거는 그냥 엄청 간단한 겁니다. 중단 위 상방 추세, 그 다음에 아래에서 움직임 하방 추세. 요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 현물장에서 조금 보셔야 될 게 풀이장 반대로 나오는 경우도 많다. 그리고 10시 30분에서 11시까지는 휩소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또 휩소인지 휩소가 아닌지 구별하는 법이 있는데, 일단 상방 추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나스닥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고 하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자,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방으로 갈 때는 요런 움직임 두 가지, 크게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요런 움직임을 조심해야 됩니다. 볼밴 바로 아래에서 볼밴 달랑 말랑, 자, 요게 가장 많이 나오는 상승 패턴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볼밴 바로 아래, 볼밴 상단 바로 아래 달랑 말랑 하면서 계단으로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큰 장대봉이 마지막에 나올 때, 그때 이제 상승이 보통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늘 마침 나왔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 또 이전에 보시면 최근에는 좀 오래 걸립니다. 최근에 한 1, 2주 전쯤에도 또 요런 패턴이 있었거든요. 지금 잘 안 보이네요. 급하게 찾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요런 패턴 한 가지. 그 다음에 상단 볼밴을, 자, 두 번째 상승 패턴은 뭐냐면, 자, 제가 그려드릴게요. 자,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자, 나스닥 설정하실 때 꼭 이거 설정하셔야 돼요. 봉 완성 카운트다운 꼭 설정하셔야 되고, 자, 상단 볼밴을 물고 봉 완료가 되었을 때는 상승 연장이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상단 볼밴을 물고 봉 완료가 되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예, 상승 연장이죠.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내려가 볼게요. 이런 경우 볼린저 상단을 물고 봉 완성이 됐죠. 이럴 때는 상승 연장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연속적인 상승, 그러니까 상승 추세 one way로 가는 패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 일단 one way로 가는 패턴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상단 볼밴을 물고 있느냐 물고 있지 않느냐, 요게 제일 기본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은, 자, 보세요. 중단 위 움직임 상방 추세, 요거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중단 위로 올렸죠. 그러면 이게 봉 완성되고 그 다음 봉에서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 그 다음 만약에 중단 저항이 강할 경우에는 그 다음 봉에서 내려박는 경우도 많아요. 이거 올라갔다고 해서 상방 추세로 전환된 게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올라갔다고 해서 상방 추세 전환이 되는 게 아니고, 올라가고 난 다음에 나스닥 중단이 잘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통 추세 변환 때는 최소 3번 정도의 try, 이게 뭐냐면, 자, 중단 맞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고, 이거를 곱하기 3번 정도 반복하고 뭐 세 번째나 네 번째 올라가는 경우 많습니다. 밑으로 빠질 때도 마찬가지고 중단 맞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고, 중단 맞고 내려와서 다시 또 올라가고, 그거를 반복 3번 정도. 그래서 3번이나 4번째 올라간다 그러면 찐이라고 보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 초반 때 내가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거를 응용하시는 겁니다. 요게 기본 나스닥을 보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10시 10분, 10시 30분이죠. 자, 요 봉이거든요. 10시 30분. 자, 체크를 해가지고 한번 봅시다. 우리가 10시 30분이 요 봉이네요. 중단에서 여기서 지금 중단 올라가다가 중단 맞고 내려왔죠. 자, 요게 10시 30분 봉이거든요. 중단 맞고 내려왔죠. 그래서 최소 5분간 내가 이 시기에 달달하게 조금 먹고 싶다 하면 최소 5분간, 내가 좀 성격이 급하시다 그러면 최소 5분간은 기다리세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물고 상단 볼벤을 물고 봉 완료가 되었을 때 하방도 마찬가지예요. 하방 4단 볼벤을 물고 봉 완료가 되었을 때는 하락 연장. 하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단 반대로 하면 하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물고 봉이 바뀌었죠. 계속 하방 추세로 계단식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한번 물고 흘러가면 최소 20, 30분 정도는 계속 해당 추세, 그 다음에 해당 추세, 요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비트코인하고 다르게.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나스닥이 계속 중단을 못 떠나고 있죠. 제가 말한 동안도 지금 나스닥이 움직이는데, 자, 지금 이제 중단을 지지하느냐 못하느냐 움직임이거든요. 이게 한 3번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3번 정도 중단을 잘 지지를 하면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나스닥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을 5분봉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좀 신뢰성도 높고, 요게 나스닥 중단값입니다. 중단값이고 얘가 상단값이고 얘가 하단값입니다. 이 값을 잘 보세요. 이 차트가 바뀌면 얘네들도 한 1tick, 2tick씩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되는 걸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볼벤 모양 있죠. 이건 볼벤 나중에 비트코인 볼벤으로도 설명을 할 건데, 자, 이렇게 바로 말리면 안 좋아요. 이거 제가 중간에 한번 못 봤는데 이렇게 바로 말리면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급하게 내려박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은 별로 좋지 않고요. 만약에 하방에서 상승으로 올라갈 때 제가 상방을 설명드리면 하방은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평으로 먼저 나오고, 예, 수평으로 먼저 나온 다음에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수평으로 나오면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를 했기 때문에 물량을 받아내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는 뜻이 되는 거고, 이렇게 바로 올라간 경우에는 지지 없이 바로 급반등을 해줬다라는 의미거든요. 볼린저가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거는. 그래서 볼린저 만들어질 때 모습을 보는 게 제일 좋은데, 볼린저 같은 경우에는 지나온 차트를 잘 보지는 않습니다. 현재 만들어질 차트, 현재의 차트를 많이 분석을 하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급하게 꼬꾸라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안정성 있게 올라가려면 이게 수평이 되고 얘는 내려오는 모습에서 얘가 올리면서 말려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단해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열리는 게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찐 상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볼린저를 활용하는 방법이고요. 요거를 응용해서 다양하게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래서 요거를 또 보시다가 궁금한 거를 달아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맞게 강의를 준비해서 하겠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하면 여러분 머리에 남는 게 없습니다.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하단, 상단 마지막으로 자, 요거 중요합니다. 중단은 엄청나게 한번 올라가면 한번 지지를 받고, 자, 이거는 아직 한 번, 두 번, 세 번 제가 움직인다 말했죠. 한번 올라가고 나서 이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경우에는 나스닥 중단은 엄청나게 강한 지지 혹은 강한 저항이 됩니다. 예, 그거는 꼭 참고하세요. 왜냐하면 추세가 바뀌는 기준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예를 들어서 언제쯤 반등이 나올지 우리가 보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자, 이렇게 지금은 완전 지금 하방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볼 필요가 없고요. 요거를 봐야 돼요. 요 차트를 봐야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지금 지지라기보다 횡보죠. 횡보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거를 볼 때 무슨 포인트로 봐야 되냐면 하단 볼린저 밴드를 못 찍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하단 볼린저를 못 찍고 중단 아래에 있으면, 자, 계속 여기서 지금 꼬리가 만들어지고 있죠. 여기 꼬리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면 하단 볼밴을 이렇게 30분 이상이나 해도 계속 못 찍고 있죠. 이걸 찍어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못 찍고 있는 거는 생각보다 매도세가 세지 않다. 그래서 언젠가 조금 있으면 혹은 여기가 거의 저점, 그러니까 단기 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단 볼밴을 찍으면 여기가 저점인지 아닌지 생각하기 힘들겠지만 이렇게 하단 볼밴을 찍지 않은 경우에는 단기 저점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봉이 여러 개 생성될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수렴의 기간을 거치고 조금 더 살짝 빠졌다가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죠. 반대로 윗 볼밴을, 만약에 윗 볼밴을 여기서 올라갈 듯 하다가 꼬리 달고 꼬리 달고 못 찍었다. 그러면 단기 고점으로 보일 수 있겠죠. 항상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꼬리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꼬리 보는 거는 나스닥 보는 거랑 비트 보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평선이랑 차트 봉 패턴 분석해서 매매할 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이 볼린저를 보시면서, 자, 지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제가 아까 말씀대로 세 번 정도의 try가 있을 거라고 했죠. 추세 변환 때는 최소 세 번 정도의 try. 자, 지금 세 번째 볼린저 중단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못 올라가고, 이거 보이죠? 한 번 처음 올라왔고 try, 두 번 try, 세 번 try. 그러면 이 네 번째 봉이 엄청 중요하겠죠. 지금 봉이 만들어지고 있고, 오늘은 11일 오후 11시 52분입니다. 현재. 그래서 나스닥 현물장이 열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 직접 보면서 또 더 설명을 드릴 수 있어 가지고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단 지지된다라고 하면, 자, 이제는 뭘 봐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보는 거는 얘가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았다. 그러면 상단을 찍느냐 안 찍느냐를 보고 우리는 숏을 잡을 것인가 롱을 잡을 것인가 혹은 익절을 할 것인가 손절을 할 것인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숏을 잡고 있다라고 하면 어디서 손절을 해야 되겠어요? 상단 볼벤을 찍고 상단 볼벤 유지를 해준다. 봉 완성 때까지. 그때는 뭘 해야 되겠어요? 숏 손절을 하고 한숨 고르고 다시 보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롱 익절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롱 상단 볼벤을 물었다. 그러면 조금 더 볼 수 있다. 상단 볼벤 이탈 전까지. 근데 상단을 못 물고 여기서 횡보를 한다. 그러면 한번 익절해 주는 게 좋겠죠. 롱숏 다 설명드렸네요. 그렇게 활용하셔가지고 롱도 손절이라든가 익절 구간, 그 다음에 숏도 손절이나 익절 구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나스닥 매매 10시 반부터 항상 장이 열리니까 비트랑 같이 켜놓고 요렇게 보시면서, 저도 항상 요렇게 켜놓고 보면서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나스닥 5분봉으로 같이 보면, 자, 여기 보시면 나스닥이랑 거의 10시 반부터는 커플링으로 많이 움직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11시죠. 자, 11시에 같이 빠졌죠. 그 다음에 양봉 2개, 양봉 2개죠. 나스닥 양봉 2개, 양봉 2개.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양봉 한, 둘, 셋, 네 개. 한, 둘, 요거 여기서 양봉 2개, 그 다음 음봉 2개, 그 다음에 여기 양봉 3개. 여기서는 조금 디커플링 났는데 거의 비슷하죠. 꼬리 달고 있는 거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 하여튼 양봉 4개, 그 다음에 음봉 2개, 비트코인은 음봉 2개, 나스닥은 음봉 양봉이네요. 그래서 여기서 디커플링이 나긴 했지만 거의 수치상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10시, 오후 10시 30분 나스닥 현물장이 열릴 때는 엄청 중요합니다. 이 나스닥 차트를 보는 게. 그래서 나스닥 매매법 잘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야 제 채널이 계속 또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